ワンピーストレジャークルーズ出港だ。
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강림결전 시키 지금 진행 중인데요. 음, 이것도 내일 아침에 올리겠네요. 오늘 영화 보다가 좀 늦게 녹화를 하게 돼서요. 시키는 저는 지금 십칠 턴입니다. max가 십오 턴이라 이 렙업만 하면 되는데 한 열 마리 정도만 모으려고요. 음, 거의 다 스킬작이 끝날 때쯤이면 주의 파티가 구성이 돼서 그동안 힘들게 돌았던 게 무색할 정도로 저는 일단 요 파티로 돌고 있습니다. 음, 참고로 노가차 파티는 이런 식으로도 공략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스윈루치로 슬롯 변환하고 도플라밍고로 속, 속성에 슬롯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얘들은 이제 미호크는 비율 데미지, 듀발도 데미지 경감하면서 비율 데미지. 음, 시키전에서 엔엘, 엔엘 선정으로 다시 돌아오는 턴에 듀발, 미호크 쓰고 도플라밍고, 레오, 스윈루치, 엔엘까지 써서 시키를 잡는 거죠. 음, 시키를 잡으려면 레오, 이 스윈루치 레벨업도 좀 돼 있어야 됐고, 될 것 같고, 듀발도 레벨업이 좀 필요할 것 같고, 음, 지금은 공략이 어려울 것 같아요. 시키를 못 잡아도 다음 한 번 공격을 듀발로 막으면서 한 번 더 공격해서 잡아야 되는데 글쎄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단 주의 덱으로 오늘은 해볼 거고요. 시키가 워낙 말이 많아서 턴을 오래 끌면 시간이 오래 걸려, 오래 걸려서 one turn kill로 짜봤습니다. 일단 일 층에서는 슬롯이 엉망진창이네요. 다들 최대한 빨리 잡아주면 되고요. 음, 아까 그 노가차 파티는 아이고, 아이고 문제가 이 시키전까지 가기 전이 문제예요. 사실 그 적들의 턴이 좀, 좀만 어렵게 떠도 공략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얘는 흰수염 빼고는 전부 다 속, 속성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게 공략을 할 수가 있을 것 있고요.
삼 층입니다. 삼 층에서 절임 공격을 하는 이 오징어 먼저 처리를 해주고, 주위에 공룡도 일 턴이면 같이 처리를 해주는 게 좋죠. 왜 이러니? 어허! 절임 삼 턴. 이번엔 수인루치 절임 사 턴이군요. 일단 공룡을 잡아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중복. 우씨, 글라디우스. 일단 공룡이, 공룡이 공격력이 세니까 공룡 먼저, 먼저 처리를 했고요. 또 절임. 오, 에넬. <laughs> 이번엔 중복이 하나도 없네. 중복이 좀 들어가면 그래도 공략을 할 수 있을 텐데. 원래 이렇게 절임 많이 걸리진 않거든요. 자, 이번에 좀 삽질을 해서 이 고속주행가 무색해졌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처음에 좀 삽질을 하는 바람에 오징어를 빨리 못 잡아서 <laughs> 어쨌든 오징어는 적당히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면 아무리 절임 많이 당해도 뭐 죽지는 않, 않더라고요. 자, 절임 일 턴일 때 거북이 처리하고 사 층 올라가겠습니다. 사 층도 까다롭죠. 해마신 잡아주고 이 사마귀를 잡아줘야 됩니다. 이 여자애는 체력이, 체력이 빠지면 얘가 공격력 약화인가? 하여간 이상한 디버프를 걸어서 여자애들은 체력이 빠지면 반드시, 체력이 많이 빠져, 빠지면 반드시 처리를 하는 게 좋고요. 보스층 올라왔습니다. 슬롯 상관없고요. 무조건 원턴 킬입니다. 먼저 하단 두 명 중에 한 명하고 교환을 하는데, 이 글라디우스하고 교환을 하면 조금 공격력이 약해지고 흰수염하고 교환하면 공격력이 더 세집니다. 일단은 글라디우스와 흰수염 비율 데미지를 치고요. 수인루치 슬롯 변환, 천여차 슬롯 변환. 그래서 수인루치와 천여차를 가운데 배치를 하고요. 에넬 써서 공격력 강화, 흰수염 선전효과 발동. 흰수염이 지금 아니고 글라디우스죠. 이 상태로 약한 애부터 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번에 처리를 하고요. 다음 부활 때는 에넬 필살기로 날려보내면 되, 되죠. 말이 많아요, 얘가. 자, 이렇게 시키 제가 돌고 있는 주의 덱 소개해드렸고요. 쓸데없이 길어졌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음, 시키는 열 개 정도는 충분히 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키자루가 아쉽네요. 키자루가 좀 오래 걸려서, 아, 키자루 때 많이 못해서 키자루를 많이 못 모은 게 이번에 좀 아쉬운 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니팜이었고요. 고맙습니다. 뿅!